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.
근데 나 바이퍼 B 수비에 막 칠 줄 모르.
아, 그냥 여기 뭐 하면 될 듯?
잠깐만.
어, 머리를 만다고?
적군이 한
여기야. 이쪽 있는데?
제거했어.
왼쪽. 아이고. 아, 왼쪽. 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.
어이!
오, 씨발.
칼 어디다 던져야 돼?
칼? 느낌 가는 대로 던지는 거지.
아니, 리콘이랑 좀 다르잖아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완벽해.
레이나 푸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아, 씨발 이거.
장치 작동 중단.
우와! 와우. 죽을 뻔했다 근데 깡해치 있으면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.
아, 씨.
벌레.
예?
창문 깼다.
나왔다 나왔다.
아, 소리 근처에 다 있긴 할 듯.
적군이 한 명.
아.
우와! 연막 안에서 썼는데 세 명 죽였어.
내 집 있다. 언더 언더 레이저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새끼야! 도셔! 도셔!
도끼가 준비됐어. 조심해.
간다. 개소리.
Q 쓰, Q 쓰던지. 거기서 쓰지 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야, 야, 폭포 폭포에 나오네. 어. 나, 와.
아.
Help help help!
아,
스파이크가
아, 씨, 니가 주고 시전
나 좀 도와줄 사람?
나, 나 바로 바로 도망갔잖아.
재영이도 텔 쓰다 죽었어.
좀 남은 사람.
그래서 내가 나 살았잖아. 나도 니네랑 같이 가다가 한 발짝 떨어져서 가고 있었는데 바로 뒤 뒷걸음질 치.
사줄 수 있는 사람.
나 좀 도와줄 사람?
아, 나 피 백 다른다.
이거 대, 대한 대한 네가 사줘.
어, 레이즈도 있어, 레이즈도.
이 같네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도망갈 거면
아이.